아니, 오늘 제가 학교 갔다 오고 지금 이거 이렇게 왔어요. 지금 이렇게 학교 갔다 오고 왔어요. 근데 이상한 게 님 얼굴 일단은 여기 현 빨간데 여기 현은 빨갛지 않아요. 보통. 왜 그럴까요?
근데 오늘 방학인데 학교 다녀왔어요?
아니, 나 계약했는데.
어, 계약했어요?
예, 근데 계약했는데 선생님이 안 바뀌었어요.
네. 아, 안 바뀌었어요?
띵띵. 아, 근데 1학년 때는 선생님이 바뀌었는데 2학년 때 이렇게 선생님이 이러는데 3학년 때 선생님이랑 똑같았어요. 아니, 2학년 때 선생님이 똑같았어요.
음,
그리고 우리 학교는 진짜 신기한 게 제가 이렇게 중학교 3학년, 중3이잖아요. 일단은 여기 이렇게 저희 학교 신기한 게 금요일에 가끔 이렇게 하복을 입어요. 그리고 목요일에는 이렇게 교복 대신 또 이거 하복을 입고 이제 개학이랑 방학 때 이제 하복을 입어요.
사복.
아야, 저 발음 때문에.
하복이 아니고 사복.
발음 때문에.
음,
나 치아교정함.
사복이라는 말은 일반 옷을 입는다라는 뜻이야. 교복.
예, 저는 일반 옷을 입는 게 아니라 일반 옷 입었네 나도.
음, 음.
저는 좀 몸이 좀 그렇게 작은 편이라 이거 좀 많이 저신인데요. 이제 좀 이게 신발을 이렇게 안 아니, 아니, 양말을 안 신고 이렇게 좀 이렇게 이거 슬리퍼를, 아니, 아니, 슬리퍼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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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슬리퍼.
실내화.
아, 발음, 나 제가 원래 해가 짧아 발음이 약간 잘 꼬여요. 근데 지금 치아 교정했는데 발음이 네, 이제 망했습니다. 이제. 님은 이렇게 그 뭐였더라? 계약, 아니, 아니, 뭐였더라? 그만, 아니, 계약했나요? 아, 맞다. 어른, 어른, 어른.
아, 어른이니까 계약이 아니고요.
근데 어른도 학교 다니지 않, 어른도 학교 다닙니다. 꿈지룩꿈지룩.
맞아요. 다닐 수 있어요.
예, 유학.
음.
대학교, 님은,
대학, 대학교, 어, 대학원은 졸업을 했고요.
예.
박사 과정을 할 예정이에요.
박사요?
네.
아, 이거 멍청한데 어떻게 박사를 하지?
아, 그래요? 그렇게 생각하는군요.
옙.
음, 선생님은 대학원 석사 과정을 졸업을 했기 때문에 자격이 있어요.
Hello. 일단은 저는요, 일단은, 안녕하세요. 저는 슬기로운. 아니, 근데 신기한 게 이거는 우리 미술책, 아니, 제가 미술실 책상이랑 이 책상이 똑같아요.
아, 그래요?
근데 이 책상이 더 깨끗해요. 근데 이 미술실 책상은 이거 미술하니까 여기 많이 하다 보니 이렇게 약간 먼지로 이렇게 막 이거 물감도 이렇게 덧치고 그렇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왜 이렇게 안 치고 있어? 일단 제 손가락이 약간 여기서보다 검해 보여요. 님 손가락은 여기서보다 빨개 보여요. 왜 그럴까요?
현재 선생님 손은
둘 다 빨갛다 이게.
지금 몸이 따뜻해서 손이 빨간 것 같아요. 여기가 따뜻하니까.
저는요 몸이 차가워서 다른 나 몸 차갑나?
차갑네요.
<laughs> 나 원래, 아니, 나 엘사 공주다. 와, 엘사 공주가 마법, 아, 잠깐만, 이거는 약간 화면이 약간 이렇게 좀 변화를 하는데, 일단 우리는 이렇게 밝게 하면 이렇게 비칠 겁니다. 진짜로 밝다. 이걸 보시라.
너무 밝은데?
예, 님 얼굴이 진짜.
너무 밝으면 전력 소모가 많.
예, 지금 저는 이렇게 촬영장에 와 있습니다. 지금 계약이어서 이렇게 계약했으니까 이제 이렇게 사복을 입었습니다. 발음 이제 원래대로 나왔고요. 그리고 근데 김땡땡이랑 같은 반이 안 돼요. 정말로 서운합니다.
반이 벌써 나왔어요?
아니, 방학 갔을 때 반 나왔는데? 방학했을 때.
아, 그랬어요? 근데 김땡땡이하고 안 됐다는 얘기죠?
예. 근데 우리 학교는 신기한 게 반이 영원히, 아니 반이 다른 반이 되면 영원히 같은 반이 안 돼요.
그렇군요. 아,
그리고 김땡땡이랑 친하지 않으니까 고등학교도 한 저랑 저는 친구들이랑 별로 친하지 않아. 고등학교는 저 혼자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겠죠.
아니에요. 누구든 다 아는 사람 없어요, 원래. 처음에 가면 전 각지에서 각 학교들에서 다 모이기 때문에 아는 사람이 없어요.
예.
그래서 새로 다 사귀는 거예요. 가장 먼저 잘 사귀기 위해서는 친구하고 다정하게 인사를 나눈다거나 또 뭐가 있을까요?
근데 김땡땡이 나한테 인사 하긴 하죠.
또 뭐가 있을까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 생각에는 뭐 그렇습니다.
음, 음. 가장 사람이 예를 들면은 우리가 처음 마주했을 때 가장 좋은 거는 아는 척 해주는 거겠지?
음, 음, 음.
응.
저는 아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아는 척을 해줍니까?
아니지. 모두 아는 사람이 없을 거야. 새로 학년이 올라가면 몇 명 없어, 아는 사이가. 왜냐면 니네,
아, 몇 명 없는 게 아니라 너무 많은데 나는.
너희 반에 지금 학생이
아니, 조용하세요. 많아요, 엄청.
반이 몇 명이야?
아, 반?
몇 반까지 있어?
아, 저.
응, 응.
그래, 왜 갑자기 반말을 써요?
반이 모두 몇 반까지 있어요?
라반. 아니, 가나다.
가나다라.
저 까먹었어요.
그러면 네 반이 있네요.
아, 저기요, 저 까먹었다고요. 저 건망증 좀 있어요. 요즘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맞아.
그리고 요즘에 일단 악플에 이렇게 관심이 쓰고 이렇게 사랑을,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안 돼, 이거. 일단 가짜 사랑을 이렇게 바꿔주고. 이거 신기해. 깜짝아. 가짜, 일단은 사랑을 배웠습니다. 왜 이렇게 안 보여? 이거 화면에 안, 진짜 사랑이라고? 아니, 뭐야, 이거 진한 사랑이라고 써 있었어. 진한 사랑일 때 뜨거운 막, 야한부금 있어야 되는데 없네.
일단은 사춘기가 되면 몸의 변화는 뭡니까?
사춘기가 되면 2차 성징이라고 해서 몸의 변화가 일어나요.
예. 예, 예, 하면은.
네. 여성과 남성 모두한테, 여학생, 남학생 모두 일어나는데, 가장 여성과 남성이 각각 달라요. 모두 일어나지만, 2차 성징이 일어나지만, 여성은 가슴이 커지고,
근데, 예. 나도인데.
네, 몸에 생리를 하게 되고,
아직 생리 안 했다.
네. 그게 그렇게 변화가 일어나면서, 어,
아, 그래, 저는 생리할까 말까요? 약간 배가 엄청 아파. 진짜 고통스러워가지고 울 뻔했어요. 아니, 울었어요. 그 찜질방에 이렇게 진짜 나올 뻔했어요.
생리를 하게 되면은 일단은 한 며칠간은 몸이 굉장히 안 좋아요.
예. 뭐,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무겁고 짜증이 나고,
어, 나 짜증나. 근데 무겁지는, 근데 가끔 무거울 때가 있어.
어,
머리가 여기 약간 띵하고 약간 몸이, 아, 좀 무겁네. 이렇게 하고, 이거 눈에서 무슨 반사 같은 게 나와요. 이상해.
그거는 이제 그런 상황은 몸이 안 좋은 거고, 몸이 무겁거나 짜증이 나거나 아랫배가 많이 아프거나 이럴 경우에는 한, 아니요, 응가하고 비슷하게 배가 아파요.
엥? 아, 몸이 무겁거나 짜증난다. 에? 아, 그건 응가 나온 거 아니야. 아랫배가.
아랫배가.
예. 여기?
그래서 네, 아랫배, 아래쪽에 배가 자궁이 아래쪽에 있거든요.
예?
자궁.
응.
자궁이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아프게 되는데 그러면 한 며칠 사이로 어, 생리혈이 보여요.
예, 그렇군요.
네, 혈이라는 거는 붉을 혈이라 해서 피를 말하는 건데
이 말고 모자이크. 니은자, 니은자 어떡해.
그게 보통은 손가락 그렇게 하지 마세요.
시불. 아이, 죄송합니다.
음, 하는데 그거는 보통은 일주일 정도.
아이. 예. 예. 일주일?
네.
예, 근데 나 한 달이라고 배웠는데?
그래서 우리 아, 아니에요.
우리 엄마가 한 달이라고 했어, 영원히.
일주일 정도. 길면 일주일인데
예, 그리고 일주일이랑 이렇게 가장 편한 거니 이겁니다.
일주일간인데 그거를 패드를 착용을 하고 아기처럼 기저귀를 착용을 하고 그거를 잘 수거해서 휴지에 싸서 생리대예요.
예. 예. 아, 기저귀가 아니라 생리대인데. 아니, 말 잘못했습니까?
잘 기저귀처럼 기저귀처럼
지금 여잔데 이렇게, 머리만 없으면 진짜 남자 같은데. <laughs>
기저귀처럼 생리를 잘 포장을 해서 휴지통에 잘 넣어야 돼요.
아직 생리에 나올 것 같지만 안 나오니까.
자, 그거를 누가 해야 되죠?
예, 예.
누가 해야 돼요, 그거를?
저요.
내가 주인공 자신이 하는 거예요.
주인공이요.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난.
자, 남자는 어떻게 변화를 가지냐면 남자는 낭심 주변에 어,
예. 네.
깜짝아.
모근이 좀 많아지고 자라면서
어? 그게 뭡니까? 전 남자가 아니라고.
털,
아, 나도 털 났어.
예, 그게 자라면서 몸에 아니요,
딩딩. 아, 근데 털 나는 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 난 이미 털 났다고. 여자가 더 빨라요. 그쵸?
여자가 더 빨라요.
이러면 쬐! 좋았어요.
자, 손가락 이런 거 하면서 찍어서 내보내지 마세요.
그래가지고 약간, 조용하십시오.
네,
아, 예, 일단 화면 너무 밝죠? 일단 화면을 좀 어둡게 할게요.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하는데 남자는 그러면서 사춘기가 오고 몸에 변화가 일어나면서 짜증이 나고 밖으로 돌아다니고 싶고 작은 일에도 화가 나고 이래서 부모님과 부딪히는 일이 좀 많아져요.
예. 예. 오, 나도인데. 아, 그래. 하긴, 부모님과 부딪히는 일 나도 많다. 그럼 뭐야, 사춘기야. 나도 남잔가 아님. 아, 나 남자일 리가 없지.
근데 그게 분리를 해야 되는 게 사춘기와 사춘기 이전이 나뉘어지는데 이전에는 그렇게 화를 많이 내거나 이러면은 내가 내 성격을 좀 잡아야 돼요.
예. 예? 아니, 근데 난 못 참고 그냥 화를 내요.
그거를 <clears throat> 내가 조절해야 돼요. 왜 조절을 해야 되냐면 내가 화를 내므로 인해서 나의 사랑하는 가족이 다치거든요.
조절. 아, 왜요?
마음이 상처를 받으니까.
아, 다친 게 아니라, 일단 저희는요, 불이 꺼졌나?
음,
아, 이상하네. 갑자기 어두워진 거. 일단은, 왜 다칠까? 나는 그냥, 아니, 내가 다쳐요. 가족들이 나를 무시해. 이렇게 제가 말하는데, 엄마, 이렇게 이야기하고, 엄마! 이렇게 이야기하고, 엄마! 이렇게 하면, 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몰라요.
조금 기다려줘야 돼요.
아.
네,
아, 근데 너무 기다렸는데, 아니, 오늘도, 아니, 아, 계속 기다릴 수는 없어요. 딸이 진짜 하나잖아요. 그쵸?
그렇죠.
계속 이렇게, 엄마 이렇게 많이, 많이 했는데, 이렇게, 이러고, 엄마!
음.
이렇게 하면, 왜? 이렇게 아무 일 없던 듯.
선생님은 이렇게 했었어요.
예.
소리를 지르기 전에 엄마한테 가서 엄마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무시해요.
아, 그러면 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내가 소리를 엄마 이러면 왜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아니, 저는 그렇지 않아요. 그냥 엄마는 무시해요.
아, 진짜요?
계속. 근데 진짜로 진짜 귀가 피가 흐르도록 이야기하면, 왜?
음,
이것도 가족이라고는.
아마 엄마의 그런 방법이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뭡니까?
그건 엄마한테 여쭤봐야 되겠어요.
아, 그래요?
네. 왜 하나밖에 없는 딸이 얘기하는데 못 들은 척 하는지.
아, 저 셋인데.
딸이 셋이군요.
네, 몰랐나요?
몇, 몇 번째예요?
네. 아, 딸은요? 저는 첫째고요. 둘째는 제 쌍둥이 동생 유리고, 일단 셋째는 지민입니다. 그리고 넷째는 제 발가락.
<laughs> 넷째는 제 발가락이에요. 막내, 우리 귀염둥이 막내. 네, 그렇습니다. 우리 가족은 이렇게 총 합하면 3명입니다. 그리고 이거 발가락을 합하면 이게 3명입니다. 이거, 말 그래 합하면 3명입니다.
발가락은 발가락일 뿐이에요. 가족의 세 명으로 들어가기는 조금 부족하죠.
아, 예. 그렇군요.
그쵸?
Hello, hello.
요즘 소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누구요?
첫째 따님이요.
저는요, 일단 첫째 딸은 이게 엄마한테 사랑받고 싶어요.
사랑받고 싶군요.
네, 근데 막내만 이렇게, 막내는 지민인데 일단 막내만 이렇게 사랑받으니까 약간, 근데 유리는 이렇게 엄마가 100% 좋아하고 막내는 진짜 한 1억 센트 좋아하는 것 같고, 저는요, 진짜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아, 이미 느껴졌어요. 아니, 이미 현실이야, 그게.
어떤, 어떤 걸 보고 느꼈어요?
아, 나는 부모님이 맨날 동생한테 양보하라.
음.
동생, 아, 네가 언니잖니 이러고 일단 맨날 잔소리만 하고 동생한테 잔소리 별로 안 하고.
아, 음. 선생님도 어렸을 적에 주워온 줄 알았어요.
Hello. 근데 엄마는 다 선생님 앞에는 yes, 니 이런데 나 앞에는 야! 아, 나 진짜 너 선생님한테 오늘 시험보고 말하면 이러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이게 다 엄마의 특징이란 겁니다. 저는 이제 이거 생활을 좀 살아봐가지고 잘 압니다.
대부분 다른 사람한테는 잘 보이려고 하죠.
아니요. 저는 짱남들 앞에서만.
그러니까요. 다른 사람 앞에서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더 잘 보이려고 하죠.
아, 그런가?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나의 본 모습,
나는 좋아하는 사람, 콧구멍밖에 없다면? 콧구멍밖에 없어졌다면?
어느 날 갑자기 본 모습이 나올 수도, 보일 수도 나타날 수도 있어요.
아, 아니, 근데 저 본 모습은 안 나타, 아니, 나타났어요. 제가 이렇게, 이런 거.
어, 음.
짱난 보았을지도 몰라. 짱난이 지나가는데요.
네, 나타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내 행동, 옛날 말에 안에서 새는 바가지는 밖에서도 샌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미, 근데 저는 잘 세진 않아요.
음.
왜냐하면 저는 착한 연기를 잘합니다. 아주 누워서 똥 먹기처럼 잘합니다.
근데 피곤하죠. 연기를 한다라는 거는 되게 피곤해요.